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대구에서 오일팔 유공자 명단 어, 공개 촉구하는 집회, 에, 일부 집회를 마치고 어, 거리 행진을 시작했습니다. 아, 참 답답하고 한심하네요. 예, 제가 지금 길 건너편에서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어, 대구 시민들, 뭐 나이 드신 분들도 계셨고 어, 젊은 분들도 계셨습니다만은 어, 이 길 건너편에서 같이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 촉구하는 집회를 지켜봤습니다. 아, 이 대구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같이 동참을 하고 어, 해함에도 불구하고 이 대구 사람들 이 특성이 에, 정말 그 돗자리를 깔아도 선뜻 그 돗자리에 깔아놓은 돗자리에서 잘 놀 줄 몰라요. 속마음은 가서 나도 그 깔아놓은 멍석 위에서 놀고 싶다 이런 마음은 있는데 행동으로 움직이는 게 너무너무 늦습니다. 예. 그렇지만 이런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 촉구 집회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은 아무리 개돼지 같은 대구 시민들도 아마 같이 깔아놓은 그 멍석에 위에서 같이 힘차게 투쟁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대구 시민들 그리고 대구 경북 시민들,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유 대한민국 지나가시는 분, 대구 시민하고도 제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태극기를 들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이렇게 나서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뭐 최근에 어 뭐 있는 사람들 외국으로 이민이 간다고 어 아이엠에프 이후에 뭐 열 배로 이민 가는 사람들이 늘었다고 합니다. 불안해서 못 살겠다. 내 가진 거, 어, 이 공산화 되면은 다 뺏길까 두려워서 대한민국에서 못 살겠다 해서 있는 자들이 먼저 떠나고 있습니다. 그런 비겁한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떳떳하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그래서 우리가 지켜내야지. 이 빨갱이 공산주의 세력들에게 맞서지 못하고 비겁하게 혼자 살기 위해서 이민 가겠다 이런 생각 버리고 자유 대한민국 수호하는데 같이 힘차게 나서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할 수 있도록 같이 어, 힘을 모아주기 바랍니다. 비겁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뭐 이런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, 같이 이제는 우리 어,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으로 내몰아서 박근혜 대통령 개인을 탄핵시킨 게 아니라 자유 대한민국을 탄핵시킨 이 탄핵 부역자, 기획자, 조기 퇴진을 요구한 놈, 개 같은 놈들, 이런 탄핵 세력, 자유 대한민국을 탄핵시켜버린 이 탄핵 세력들을 반드시 우리가 명단을 작성을 해서 공개를 하고 더 이상 정치권에 발붙일 수 없도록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진정한 정통 우파 정권이 들어섰을 때는 그 탄핵 부역자, 기획자, 또 조기 퇴진을 요구한 놈들, 그리고 언론, 기자, 변호사, 검사, 판사 등 오피니언 리더들, 이런 놈들을 철저하게 처단을 해야 된다는 각오로 우리가 어, 이 탄핵 부역자, 탄핵 세력들에 대한 명단도 우리가 지금부터 작성을 해서 공개하는 그런 운동도 병행해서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 촉구와 병행해서 어, 나갔으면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, 그리고 어, 그 역적들을 우리가 반드시 처단을 하고 발본색원을 해서 과거 이 차 대전 때 유럽의 그 나치에게 부역했던 그 부역자들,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? 프랑스 등등 그 유럽에서 정말 수많은 나치에 부역했던 사람들은 정말 처절하게 냉정하게 처단을 했습니다. 그렇듯이 자유 대한민국을 탄핵시킨 그 장본인들, 탄핵 세력들, 탄핵 기획한 놈, 부역한 놈, 조기 퇴진한 놈, 퇴진을 요구한 놈, 이런 놈들 철저하게 처절하게 처단을 하도록 우리 모두 같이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 촉구와 더불어 운동을 전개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어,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 촉구 대구 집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또 다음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관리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맹호!